얘들아 빨리 가라. 어, 아이캣. 어. <laughs> 안녕 여러분, 플레르입니다. 오늘은 왕대갈이군 진화시킵니다. 얘가 진화시켜야 되는 굉장히 우선순위에 있는 캐릭터더라고. 그래서 이 친구에 맞게 개다리를 준비했습니다. 아이캣이 되는데요. 귀엽죠? 나는 훨씬 아이캣이 생김새가 마음에 듭니다. 어우, 대가리군 진짜 너무 부담스러웠어요. <laughs> 진화해서 이제 아이캣이 되었습니다. 너무 귀엽고 깜찍한 사과 모양이죠. 뭔가 약간 사탕 같아. <laughs> 달콤한 맛 날 것 같은 그런 아이캣이네요. 크, 너무 마음에 든다. 본능도 요렇게 있고요. 뭐 여러가지 있는데 엠피가 없네요. 그럼 또 이제 아이캣을 보여드려야 되겠죠? 세계 삼 장 나사로 가볼게요. 고! 처음에 강시 하나 보내고 아이캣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아 빨리 가라! 어, 아이캣, 어, <laughs> 여전히 부담스러운 친구였구나. 난 대가리군만 부담스러운 줄 알았더니 아이캣도 뭐 다를 바가 없네요. 보이죠 여러분? 멈추는 거. 이야, 역시 멈춤이 최고다 언제나. 어, 이거 너무 speed up이라 지금 빠를 것 같은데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우리 빨간 돼지도 아이캣 하나면 요렇게 멈추고, 코뿔소도 멈추고. 오, 꽤 오래 멈추죠? 헉, 계속 멈추고 있네. 야, 진짜 맘에 든다. 아니 이거 이러다가 깨겠는데? 어? <laughs> 음, 세계 삼 장 나사는 아무것도 아니게 돼버리네요. <laughs> 아, 물론 제가 지금 유랭이 좀 높은 편이어가지고 금방 깬 것도 있는데, 사이버도 아이캣 두 마리만 있으면 진짜 박제거든요. 아예 움직이지 못합니다. 그러면 빨간적 나오는 스테이지들 그냥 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